아. <laughs> 아, 아, 재밌다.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오, 아이고 재밌다. 보여줄까? 줄까? 줘? 줘봐라. 응. 줘봐라. 줄까? 와, 와, 엄청 재밌다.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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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우와. 줄까? 줄까? 은서야? 줘? 말아. 어? 와, 와, 엄청 재밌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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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 웃기네. 아, 아, 아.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아, 아,
민서야. 우리 민서해, 우리 민서해, 우리 민서해. 어이, 우리 민서해, 우리 민서해, 우리 민서해. 어이, 어이.
왜 우는 거야? 내가 웃음소리가 좀 그래서 그런가? 아니면 뭐야?
모르겠어.
꺼봐. 나 들어보게 한번. 줘, 민서 아빠. 아빠 줘, 얼른. 갖고 갈 거야, 아빠가. 너 아빠 싫어하잖아. 아빠 갖고. 아, 힘주는 거 봐. 아빠 갖고 갈 거야, 줘. 민서, 아빠 줘. 아빠 줘, 민서 얼른. 아빠 줘. 이거 아빠 줘. 아빠 줘, 이거. 아빠 거, 아빠 거. 아빠 거, 응?
어?
이거 아빠 줘. 아빠 줘, 이것도. 아빠 갖고 갈 거야, 응? 민서 거 없어, 이제. 이거 아빠. <laughs> 얘 진짜 안다. 이건 안다. 아빠 줘. 응? 아빠 줘. 아빠 갖고 갈 거야, 민서. 보여? 땡기는 거? 아빠 줘. 아빠 갖고 갈 거야. 너 안 좋아. 다 아빠 돈으로 산 거야, 이거. 줘. 야, 아빠 돈으로 산 거라고. 달라고. 민서 안 줄 거야, 아빠. 민서 아빠 싫어하잖아. 줘, 얼른. 놔, 얼른. 줘. 응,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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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아빠 거야, 아빠 거. 다 아빠 거야, 이거. 다 아빠 거야, 장난감. 민서 거 없어, 이제. 아빠도 안 줘. 줘, 이거 줘, 얼른.
민서 어떡해.
네. 장난감 없어, 민서 이제. 줘, 얼른. 아빠 갖고 갈 거야, 줘. 민서 거 없어. 민서.
절대 안
민서야. 민서 거 없어, 이제. 아빠 줘. 아빠 너랑 안 놀 거야, 이제. 줘, 얼른 주세요. 주세요. 아빠 갖고 갈 거예요. 주세요.
모르겠다.
주세요, 얼른. 아빠 안 줄 거야, 너. 보여, 땡기는 거? 보여, 안 보여? 세게 땡겨, 얘 지금. 이거 봐.
주세요. 아빠 거, 아빠 거. 응. 아빠 거. 너 안 줘, 이제.
뺏겼어?
어.
응.
너 안 줘.
왜 뺏겼어?
맨날 울어서 아빠 보고.
민서야.
안 줘.
왜 그거 왜 놨어?
아빠한테 다 있지롱. 우와, 민서야. 야. 아, 와, 장난 아니다. 아, 웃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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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아, 줘? 줄까? 줘봐요. 안 줘?
야, 울리지 마.
아, 개구리도 있네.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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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아, 바다도 있고. 우와, 우와, 개구리가 있네. 이야, 칼도 있고. 와, 엄청 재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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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줘? 줘? 달라고?
어, 그래 달라고? 민서 아빠 주세요 해봐. 어, 주세요. 어, 울지 말고 주세요 하면 돼?
응. 안 줘? 와, 엄청 재밌다. 와, 와, 엄청 재밌다. 와, 와, 아, 와, 와, 엄청 재밌다. 와, 와. 줘? 줘? 뽀뽀 한 번만 주지. 어, 할 거야? 응. 응. 가자. 다 민서 거야. 응, 다 민서 거야. 자, 가자. 빨리 사줄게, 아빠가 좋은 거. 자, 이것도 가자. 와, 우리 장난감 부자네, 이제. 이야, 민서야. 이거 봐, 이거. 다 가져, 민서. 이거 다 가져, 민서. 민서 이거 봐. 요. 우와. 우와. <laughs> 너무 좋아, 오는 거야? 다 줘서. 자.
아유, 답답해, 우리 민서. 잡고 싶은데. 응. 안 잡혀.
줄까 이제?
조금 빨리 잡아봐, 민서야.
아, 좀 줘야 돼.
팍 잡아봐. 팍. 아빠 모를 때 팍 잡아. 잡아. 어휴, 빨리 잡아, 민서야. 아유, 귀찮아. 햇님이 있어요. 물고기가 있나? 민서야.
관심 없다 이제 민서.
아, 자꾸 저거 할 때마다 다른 거 하고.
응. 나 원래 새로운 걸로 항상 이렇게 설레게 해, 민서. 아빠 갖고 다 좋아 보이지? 제법 이제 뚝심이 있네. 본인 좋아하는 거 딱 그냥 갖고 싶었던 거 하는 거 같고. 더 재밌는 거 여기 있는데. 응.
따끈.
반대편으로.
따끈따끈. 민서야. 민서야. 그 빼빼로 같이 생긴 과자는 뭐야? 먹는 거 아니야, 그거? 민서야. 조민서. 조민서. 입에 넣기 딱 좋지? 민서야. 엄마가 사랑하는 우리 민서는 화이팅! 엄마 화이팅! 민서 엄마 화이팅! 화이팅! 민서야. 랄랄랄랄랄라. 엄마 화이팅! 화이팅! 옳지! 화이팅!
이쁜 강아지. 민서 200일을 축하해. 어? 우리 민서 오늘 200일 됐네, 태어난 지. 많이 컸네, 강아지. 어? 이가 간지러워서 얼굴이 뭐가 이렇게 나지, 민서? 민서야. 하? 아이고, 귀여워. 이 손이 뭐 하는 손이야? 아이고, 소중한 손. 우리 민서 손. 아이고, 소중한 우리 민서 입. 요 손으로 뭐 할 거야? 요 손으로. 요 손으로 뭐 할 거야? 어? 맛있죠? 응. 뭔데, 뭔데? 뭐가 있어? 오, 이게 뭔데, 뭔데, 뭔데? 민서 맘에 드는 게 있었어? 머리끈이 갖고 싶어? 우리 민서는 머리카락을 아직 묶을 수가 없어요. 응. 땡기는 거 좋아하지, 우리 민서.
이 정도 해도 되겠다, 이거는.
민서. 얼굴에 뭐가 났어요? 아야, 오이, 오이, 오이. 헉, 뺐어, 엄마 손목에서? <laughs> 엄마가 놓으면은 너 되게 아프다. 아프지? 이거는 입에 넣으면 안 돼요. 자, 엄마가 해줄게. 너 얼마나
아, 잠깐만. 저 전화 오냐? 예, 형.
아프지?
아니, 안 잤어, 지금. 몰라, 그거는? 예. 그거 물어보러 전화한 거예요? 어, 형 야간 나왔죠, 오늘? 어, 나도 몰라, 그거 안 산지 좀 오래돼갖고. 어, 깔때기 어딘지 그쪽에 없나?
쭉쭉쭉.
어, 알겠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내일 봬요. 예.
민서.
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우리 민서 발 엄청 귀엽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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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떨어졌죠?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라라랄라라라라. 숑숑숑숑 숑숑숑숑. 에이, 이것도 민서 침 냄새밖에 안 나. 또르르르르 또르르르르. 슉. 아빠랑 야구할까, 민서야? 이거 아빠한테 던져.
민서 받을래? 못 던지겠다, 민서한테.
민서한테 던지면 안 되지, 당연히. <laughs> 침 냄새 나지.
민서 받아.
민서는 세게 던져. 아빠 받아라! 이렇게.
민서 받아라.
아빠 받아라!
엄마 받아라. 엄마 받아라.
하지 마.
엄마 받아라. 엄마 받아라. 민서 엄마 받아라.
애기 앞에서 이렇게 던지는 거 보여주면 안 된다 그랬어?
엄마. <laughs> 그 말하면서 왜 던져? 응. 이거 해줘?
<laughs> 받을 준비됐어.
<laughs> 아니, 역시 뭐. 엄마 받아라.
하지 말라고 했지.
엄마 받아라.
하지 말라고.
엄마 받아라. 재밌어 보여?
민서한테 살살 던져줘봐.
민서 받아라.
아빠 받아라 해줘?
응, 갖고 가야지. 놀랐어, 놀랐어. 어, 민서 줘? 민서 받아라. 응. 내 거 안 줘. 안 줘. 민서 받아라.
입맛 다셔.
응. 응.
응? 받아라. 엄마 받아라. 아빠 받아라. 엄마 받아라. 줘? 줄까? 줘? 줘?
두 팔 다 벌렸잖아, 달라고.
줘? 안 줘? 싫어. 자, 자, 자. 응, 안 줘. 알았어, 줄게, 줄게. 아유, 이뻐. 우리 민서 웃는 거 봐. 아빠 다 줘야지. 어떻게 안 줘, 민서.